자, 오늘은 도미를 활용해서 도미머리조림을 만들어 볼 건데, 오늘 만드는 도미머리조림은 약간 좀 특이합니다. 저번 시간에는 도미를 간장 배합 비율에 그냥 졸여주는 식으로 도미머리조림을 만들었지만, 오늘은 도미머리를 한번 튀겨서 전분에 살짝 한번 묻혀서 튀긴 다음에 그 상태에서 도미머리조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기대해주세요. 자, 그러면 오늘 도미머리 조림은 도미 대가리, 즉 머리만 활용해가지고 도미머리 조림을 만들어주도록 할 건데, 일단은 도미에 있는 비닐을 한번 싹 제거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큰 비닐을 한번 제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또한 반대쪽도 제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도미 머리를 잘라주도록 할 건데, 도미 머리는 이러한 식으로 해서 지느러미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잘라주셔도 되시고, 도미 안쪽으로 해서 V자 형식으로 사선으로 도미 머리를 잘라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오늘 저는 도미 머리 조림을 할 거니까 도미를 이런 식으로 사선으로 잘라서 도미 아가미를 조리는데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반대쪽도 사선으로. 이 상태에서 이 안에 있는 뼈를 끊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도미 머리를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도미 머리 조림을 할 거니까 가마를 붙여서 좀 넓게 잘랐습니다. 그리고 머리를 반을 갈라주셔야 되는데, 도미의 이 부분이 엄청 단단해서 손을 다치실 수 있으시니까 조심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도미 머리를 세운 다음에 보시면 도미의 이빨 사이가 보이시죠? 이 이빨 사이로 칼을 넣어서 도미 머리 반을 갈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손을 다치실 수도 있으시니까 면장갑을 꼭 껴주세요. 저는 면장갑이 아니라 이렇게 칼라한 장갑을 껴봤습니다. 이 상태에서 아까 전에 말했던 앞니 사이로 칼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반을 정확하게 갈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러한 식으로 머리를 갈라서 사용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생각보다 어려워요.
그리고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아직 다 깔끔히 비닐을 제거했지만 좀 더 붙어있는 비닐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 비닐을 좀 더 제거해 주겠습니다. 비닐을 그래도 깨끗이 제거를 하긴 했지만 그래도 모르니까 이 남아있는 여분의 비닐을 뜨거운 물을 부어서 비닐을 떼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비닐이 좀 남아있을지도 모르니까 여기서 뜨거운 물을 살짝 부어서, 너무 뜨거운 물은 아니고 한 80도씨 되는 물을 한번 뿌려주겠습니다. 뿌려준 상태에서 찬물로 바로 담가주시면 됩니다. 찬물로 바로 담가주겠습니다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여분의 비닐을 떼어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좀 더 깨끗하고 맛있는 도미조림을 드실 수 있어요. 생각보다 비닐을 친다고 쳤는데도 이렇게 비닐이 나옵니다. 이 작업이 생각보다 중요하니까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